아시아의 허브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관문 인천공항에서 가장 가까운 곳. 그곳에 인천이 있습니다. 전 세계의 항공이 취항하는 인천공항을 중심으로 세계에서 가장 가까운 도시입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공존하는 곳. 이곳은 인천입니다. 최첨단 국제도시 송도로 떠나보세요. 송도의 화려한 모습에 눈과 마음을 빼앗기고 말 것입니다. 밤의 모습이 더욱 아름다운 곳. 이곳에서 쇼핑과 다양한 먹거리를 즐기며 송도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월미공원 정상에 있는 전망대에서 100년의 역사를 지닌 개항장의 모습을 담아보세요. 클래식한 디자인의 아트 플랫폼을 따라 걷다 보면 개항시대의 삶을 엿볼 수 있는 관동 갤러리에 다다르게 됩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서구식 공원인 자유공원에서 낭만을 느껴보세요. 한국 속의 작은 중국 차이나타운에서는 특색 있는 먹거리와 볼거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골목골목을 천천히 걷다 보면 아기자기한 모습의 동화마을을 만나게 됩니다. 오래된 마을에 벽화를 그려 만들어진 동화마을은 꿈과 동심을 일으켜주는 마법의 장소입니다. 신포국제시장에서 닭강정과 공갈빵을 먹다 보면 눈과 입안 가득히 인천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붕 없는 박물관으로 불리는 강화도는 단군 신화의 근원지이며 고려와 조선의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배를 타지 않고도 당일 여행이 가능한 섬으로 밀물과 썰물의 신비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템플스테이, 전통문화, 갯벌 등 다양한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긴 비행과 여정에 지쳐 있다면 별빛을 수놓은 듯한 아름다운 섬에서 진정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천혜의 자연을 간직한 168개의 아름다운 섬에서 몸과 마음의 치유를 받아보세요. 내 마음의 쉼표 인천섬. 이곳에서 다시 여행의 설렘이 시작됩니다.
최첨단 의료 서비스로도 유명한 인천은 공항에서 1시간 이내에 의료 서비스가 가능한 곳으로 환승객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한국 최초로 의료기술 사후 서비스를 제공하는 의료 관광도시입니다. 전시, 컨벤션 등 다양한 국제 비즈니스가 이루어지며 프레지던츠컵의 도시 인천입니다. 낭만과 첨단을 느끼고 한적한 바닷가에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그 모든 것이 가능한 도시. 우리는 인천입니다.